2025학년도 인서울 로스쿨 입시 결과는 서울대가 1위였습니다. 2025학년도 서울시내 12개 법학전문대학원의 입학 전형 결과에 대해 알아봅니다. 인서울 로스쿨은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이화여대, 서울시립대, 한국외대, 그리고 건국대에 있습니다. 서울시내 12개 법학전문대학원 출신 학부 순위 공동 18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대학교에는 서울시립대학교 로스쿨로 1명, 한국외대 로스쿨로 1명 입학하였으며 서울교육대학교 출신자는 한양대학교 로스쿨에 1명, 경희대학교 로스쿨에 1명 입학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대학교와 서울교육대학교는 12개 인서울 로스쿨에 2명씩 신입생을 보냈으며 이는 공동 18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공동 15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대학교는 고려대 로스쿨에 1명, 한양대 로스쿨에 1명, 서울시립대 로스쿨에 1명씩 각각 진학하였으며 전남대학교 출신자는 서울대 로스쿨에 1명, 고려대 로스쿨에 1명, 한양대 로스쿨에 1명씩 각각 진학하였습니다. 한국항공대학교 출신자는 서울대 로스쿨에 1명, 한양대 로스쿨에 1명, 서울시립대 로스쿨에 1명씩 각각 진학하였으며 홍익대학교 학부 출신자는 이화여대에 1명, 한양대 로스쿨에 2명 재학하면서 서울시내에 위치한 12개 법학전문대학원에 이들 대학 졸업생은 각각 3명씩 신입생으로 진학하였습니다. 이 가운데 한국항공대학교와 홍익대학교는 로스쿨이 인가되지 않은 대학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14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4위는 건국대학교입니다. 건국대학교 학부 출신자는 전국 25개 로스쿨에 14명이 입학하였으며 자교인 건국대학교 로스쿨에는 4명의 자교학부 출신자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를 포함해 건국대학교 학부를 졸업하고 2025학년도 인서울 12개 로스쿨에 진학한 신입생은 모두 6명이었습니다. 이어서 13위는 한국외국어대학교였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출신자는 전국 25개 로스쿨에 모두 29명의 신입생이 입학하였으며 자교 로스쿨 입학생은 9명이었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학부를 졸업하고 인서울 12개 로스쿨에 입학한 신입생의 숫자는 모두 11명이었으며 이는 자교 로스쿨 9명을 제외하고는 2명만이 인서울 로스쿨에 입학하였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공동 11위는 서강대학교입니다. 서강대학교 학부를 졸업하고 전국 25개 로스쿨에 신입생으로 입학한 경우는 모두 54명이었으며 자교 로스쿨 입학생은 이 가운데 6명이었습니다. 자교 로스쿨 제외하고는 11명이 인서울 로스쿨에 진학하면서 서강대학교 출신 2025학년도 인서울 12개 로스쿨 신입생은 17명이었습니다.
서강대학교와 함께 공동 11위를 차지한 또 다른 대학은 한양대학교였습니다. 한양대학교는 전국 25개 로스쿨에 모두 80명의 졸업생이 신입생으로 입학하였습니다만 자교 출신자는 9명에 불과하였습니다. 자교 출신자 9명을 제외하고 2025학년도 인서울 12개 로스쿨에 입학한 사람은 8명으로 자교 합격생을 더하면 17명이 됩니다. 이어서 10위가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는 전국 25개 로스쿨에 29명의 신입생이 입학하였으며 이 가운데 자교 로스쿨 입학생이 17명이었습니다. 자교 외에 인서울 로스쿨에 입학한 경우는 모두 5명으로 이를 합치면 22명의 학생이 인서울 12개 로스쿨에 신입생으로 입학한 것이 됩니다. 이어서 9위는 자교 로스쿨이 없어도 23명의 인서울 로스쿨 신입생을 만든 한국과학기술원 약칭 카이스트입니다. 카이스트는 충남대 로스쿨에 입학한 2명을 제외하고는 모두 인서울 로스쿨에 입학하면서 23명의 인서울 로스쿨 신입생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가운데 서울대 로스쿨에 7명, 고려대 로스쿨에 5명, 연세대 로스쿨에 1명이 입학하면서 스카이의 대부분이 집중되었습니다. 이어서 8위는 경희대학교입니다. 경희대학교는 2025학년도 전국 25개 로스쿨에 모두 48명의 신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 자교 로스쿨 신입생은 21명으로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였습니다. 자교가 아닌 인서울 로스쿨에 입학한 케이스는 모두 4명에 불과했으며 이를 합쳤을 때 25명이 인서울 로스쿨에 입학했습니다. 이어서 7위는 이화여자대학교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는 제주대 로스쿨을 비롯해 전국 25개 로스쿨에 모두 94명의 신입생이 입학하였는데 이 가운데 이화여대 학부를 졸업하고 이화여대 로스쿨에 입학한 케이스는 17명이었습니다. 이를 제외하고는 11명이 인서울 로스쿨에 입학하면서 모두 28명의 인서울 로스쿨 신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이어서 6위는 중앙대학교입니다. 중앙대학교 학부를 졸업하고 전국 25개 로스쿨의 신입생으로 입학한 경우는 모두 57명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중앙대 학부 졸업 후 중앙대 자교 로스쿨 입학 경우는 16명이었으며 이를 제외하고 13명이 인서울 로스쿨에 중앙대학교 학부 출신으로 입학하면서 모두 29명의 인서울 로스쿨 신입생이 배출되었습니다. 이어서 5위는 자교 로스쿨이 없는 경우 가운데 가장 선전한 경찰대학입니다. 경찰대학은 전국 25개 로스쿨에 모두 91명의 신입생을 보냈으며 자교 로스쿨은 없습니다. 경찰대학 출신으로서 인서울 12개 로스쿨에 입학한 경우는 모두 35명이었습니다. 전국 5위입니다.
이어서 4위는 성균관대학교였습니다. 성균관대학교는 전국 25개 로스쿨에 모두 149명의 신입생이 입학하였으며 이 가운데 자교 로스쿨에 입학한 경우는 46명이었습니다. 2025학년도 인서울 12개 로스쿨에 성균관대학교 졸업생으로 입학한 경우는 모두 58명이었습니다. 자교 46명을 제외하고는 서울대 로스쿨에 4명, 고려대 로스쿨에 3명, 연세대 로스쿨에 2명 등이 입학하였습니다. 이어서 3위부터는 자릿수가 달라집니다. 연세대학교 학부를 졸업하고 전국 25개 로스쿨에 신입생으로 입학한 경우는 모두 339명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자교 로스쿨로 입학한 경우가 56명이었으며 이를 제외하고도 인서울 로스쿨에 입학한 경우는 모두 145명이었습니다. 인서울 로스쿨 12개 로스쿨에 입학한 경우는 모두 191명이었습니다. 이어서 근소한 차이로 2위를 차지한 대학이 고려대학교였습니다. 고려대학교 출신으로 2025학년도 전국 25개 로스쿨에 입학한 경우는 393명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고려대학교 학부를 졸업하고 고려대 로스쿨에 입학한 경우는 36명이었으며 인서울 로스쿨 12개 로스쿨에 입학한 신입생의 숫자는 모두 203명으로 절반 넘게 인서울 로스쿨로 입학하였습니다. 이어서 대망의 1위는 바로 서울대학교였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전국 25개 로스쿨에 모두 455명의 신입생이 입학하였는데 이 가운데 자교 로스쿨에 입학한 경우가 104명으로 4분의 1 정도를 점했습니다. 서울대학교 학부를 졸업하고 지방으로 내려가지 않고 자교 로스쿨이 아닌 인서울 로스쿨에 입학한 경우는 모두 250명으로 인서울 12개 로스쿨 신입생은 354명에 달했습니다. 지금까지 2025학년도 서울시내 12개 법학전문대학원 법학전문석사과정의 입학 전형 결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식저장소.